방사선 치료는 고에너지의 방사선을 암세포에 방출하여 암세포를 제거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보통 유방 부분 절제술을 하면 유방 조직이 대부분 남아있기 때문에 같은 쪽 유방이나 주변 림프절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국소 구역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보조 방사선 치료가 필요합니다. 방사선 치료가 개발되기 전에는 무조건적인 유방 전절제, 유방 뒤쪽의 대흉근과 주변 림프절까지 모두 제거하는 수술을 시행했었습니다. 현재는 방사선 치료가 있어서 가능하면 유방을 살리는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방 전절제술을 한 경우라도 림프절의 전이가 여러 개 있거나 종양이 흉벽 또는 피부를 침범한 경우, 종양의 크기가 오 센티미터 이상 넘게 컸던 경우에는 전절제 후에도 방사선 치료를 시행해야 합니다. 방사선 시행 시에는 심장, 폐, 위팔, 뼈 등의 치료 영역이 최대한 포함되지 않도록 시뮬레이션을 시행하게 됩니다. 방사선 치료는 한꺼번에 많은 방사선 양을 방출하기보다는 분량을 십오에서 삼십 회분으로 나누고 방향을 이십에서 삼십 개로 나누어 환부에 방출하는 식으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방사선 치료의 경우 암세포에만 손상을 줄 수 있는 정도의 양의 방사선을 방출하지만 유방 피부가 허물이 벗겨진다든지 착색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유방 피부의 변화는 방사선 치료 종료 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면 대부분 호전됩니다.